캠핑 전에 든든하게 밥을 먹으려 방문한 미스터 유인데요. 비주얼 장난 아니네요. 저 올갱이 가득한 것 좀 보세요. 미스타 유는 든든하게 점심을 먹고 캠핑 출발합니다. 오늘 캠핑 장소는 옥화자연휴양림으로 정했네요. 첫 방문인 미스타유 먼저 자리를 찾아보기 시작합니다. 들어오는 길도 일방 통행으로 좁은 길을 지나왔다고 하네요. 따로 출입 통제는 안 해놓고 1번 사이트부터 바로 나오네요. 1번부터 8번까지는 경비로 되어 있네요. 미스타유는 33번 자리로 예약을 했습니다. 바로 저게 보이네요. 도착했습니다. 관리사무소 체크인을 하러 가는 미스타유, 계단을 많이 올라왔네요. 22번 사이트 부근에 운치는 있지만 짐을 나눠서 와야 한대요. 지대도 높고 운치도 좋아서 불편함 감수할 수 있겠는걸요? 화장실 컨디션 확인하러 가는 미스타유, 미스타유한테는 중요한 사항입니다. 내부도 깨끗하고 청소도 잘 해놓은 듯한 모습이네요. 서둘러서 텐트부터 치려는 미스타유 잘 칠 수 있겠죠? 미스타유의 최애 텐트 Gimle 텐트를 치려고 하네요. 벌써 6번 쳐본 미스타유는 이제 식은 죽 먹기입니다. 백팩이라 더 힘들었을 텐데 빨리 마무리한 미스타유 전문가 포스네요. 자연view가 아닌 가정집 view를 잘못 예약한 미스타유 심란합니다. 텐트를 다 치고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한 잔 먹네요. 뭐를 보나 싶은데 앞집 아저씨 텐트 치는데 2시간은 걸렸다네요. 어느 정도 세팅은 끝났고 에어매트에 바람 넣는 미스타유. 마무리는 역시 크레모아 에어건으로 해야겠죠?
역시 파워가 느껴지네요. 오늘의 세팅 한번 같이 보실까요? 낮은 침대 대신에 에어매트 정도가 바뀌었네요. 에어매트 아이들만 챙겨줬지 처음으로 이용해보는 미스타유입니다. 옥화자연휴양림이 지금 시설 조성 공사를 하고 있었나 보네요. 어떤 시설을 만들려고 하는지 궁금하네요. 캠핑장 말고도 휴양관이 너무 깔끔하게 되어 있는걸요? 캠핑 어려운 가족은 예약해서 방문하면 좋겠어요. 놀이터 가는 길에 황토길도 조성해놔서 맨발로 힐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옆에 발 씻는 곳도 마련되어 있었네요. 숲속 놀이터는 대형 놀이시설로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아시는 분은 아시는 도토리 미끄럼틀 사이즈가 장난이 아닙니다. 미스타 유는 텐트도 치고 산책도 하고 운동을 많이 하는 나이네요. 이번에 애플워치 울트라로 시계를 바꿔서 운동에 흥미가 생긴 미스타 유 활동 미션 성공이겠는데요. 나이가 40이 넘으니 조금만 움직여도 지칠 나이라네요. 그렇게 미스타유는 30분간 낮잠을 잤습니다. 와이프 몰래 또 장비를 구입한 미스타유 티아라멀티 후라이팬 찜기 세트입니다. 고향 만두를 한 판 떠 먹어 보려나 봅니다. 만두를 올려놓고 보니 정말 기가 막히는걸요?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게 다 익은 듯한 만두예요. 정말 비주얼이 먹음직스럽네요. 아이템은 필수인걸요? 만두 한 판 해치우려는 미스타유 딱 봐도 두 판 먹을 것 같아요. 출출하니 만두가 먹고 싶어지는걸요? 만두의 헌타는 반칙 아닌가요?
그렇게 미스타유는 찐만두 두 판을 먹었습니다. 밤이 되자 오랜만에 숯불에 불을 댕기는 미스타유. 이곳은 장작은 안 되고 숯불만 허용되는 곳입니다. 타이어 튜브를 3개나 넣었는데 역시 숯불은 불이 잘 안 붙네요. 드디어 붉은 숯불이 완성이 되는 순간인데요. 이날 바람도 많이 불어서 숯불을 할까 말까 했다는데 맛있게 익은 삼겹살 맛을 보고는 숯불이 진리라는 걸 깨달았대요. 막바지 숯불 정리하는 미스타유 장인의 정신이 느껴집니다. 이제 드디어 삼겹살을 올리는 순간이네요. 기대 기대. 삼겹살은 한 도매로 600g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미스타유 한 끼 식사로는 딱 맞는 양이라고 해요. 기름이 밑으로 떨어지면 화력이 올라가는 숯불, 삼겹이 진리인가? 맛있게 구워주세요. 맛있게 익고 있는지 중간 점검 해봐야겠네요. 잘 익고 있는걸요? 화로대에 보이는 알루미늄 호일은 정말 good 아이디어인 거 아시죠? 기름이 많이 튀어도 설거지 걱정 없고 뒷정리가 너무 간편합니다. 정말 너무 잘 익고 있어서 미스타유 혼자 먹기 아까워 보이는걸요? 오호, 이 집 맛집인 것 같네요. 정말 강추. 노릇노릇 어쩜 이렇게 맛있게 익었을까요? 드디어 한 입 먹어보는 미스타유, 너만 먹는 거야? 정말 맛있는지 음미를 하며 먹네요. 치사하게.
이번 캠핑 사이트에 숯불로 고기 먹는 곳은 여기뿐이었다는 건 비밀. 너무 맛있게 먹어서 주위 고양이들도 맴돌아다지요. 후식 타임을 갖는 미스타유 파인애플 구이를 시전하네요. 이건 뭐 작정을 하고 준비했네요. 사람 여럿 보내는 비주얼 대박! 파인애플이 익는 동안에 탄수화물은 꼭 먹어야 한다며 감자를 굽기로 합니다. 두 개는 알루미늄 호일, 한 개는 직화구이로 하기로 합니다. 저 숯불이면 당연히 맛있는 공식이겠죠? 감자를 맨손으로 넣으려 하는 미스타유 다치면 안 될 텐데. 요령껏 잘 건져 넣은 미스타유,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 건가? 정말 압도적인 비주얼 한 입만 주면 안 돼? 미스타유? 파인애플은 구우면 더욱 달아진다고 하네요. 파인애플 맛은 과연 어떨까? 신맛은 덜하고 단맛이 살아난 맛이라네요. 그런데 보는 눈은 신맛이 느껴지지? 이 와중에 감자가 마치 화산에 둘러싸인 모습처럼 보이네요. 숯불구이가 이렇게 여러 요리를 먹을 수 있어서 킹왕짱인 듯이요. 미스타유가 테무에서 구매한 미니 랜턴 꽤 감성이 느껴지는데요. 구멍 참 잘 익고 있네요. 맛이 얼마나 좋아지려나. 아이폰 현존 최고 스펙이라 화질이 넘사벽이네요. 10년이 넘은 화로대 세월의 흔적이 느껴집니다. 감자 익는 동안에 밤 산책을 하네요. 감자 타면 어떻게 하려고. 숲속의 집 입구에 시 한 소절과 큰 가로등이 켜졌어요. 빨리빨리 가지야. 감자 다 탄다규. 그 와중에 예쁜 달도 구경도 하고. 저기 갬성이 있는 곳이 33번이지 않아? 감자가 너무 맛있게 익은 거 아니야? 진실된 몸놀림, 이건 찐이다. 은박지로 싼 감자는 전체적으로 고루고루 잘 익은 비주얼이네요.
이 감자는 먹어도 살 안 찌는 거 알죠? 잠을 잘 자고는 아침에 노브랜드 튀김 우동나베를 먹기로 합니다. 3월 중순이라 많이 안 추울지 알았는데 새벽에 엄청 추웠다고 하더라고요. 아시다시피 Gimle 텐트는 유격이 심해서 바람이 밑에서 엄청 들어오죠. 심각하게 인스커트 작업을 할까 고민하는 미스타유입니다. 퇴실 시간이 오전 11시라서 최대한 설거지 없는 방법으론 최고네요. 튀김도 넉넉하고 노브랜드에서도 가성비도 유명한 상품입니다. 맛있게 잘 익은 우동을 한 젓갈 먹는 미스타유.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 이렇게 미스타유의 1박 2일의 캠핑 일정이 끝났습니다. 이번 캠핑에서는 오랜만에 화로대를 꺼내온 게 정말 잘 한 선택인 것 같네요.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즐거운 캠핑 생활 하세요.